여름 햇살이 밝은 어느 날 부산중앙은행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소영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미란은 소영을 가만히 바라보았고 조용히 말했어요.
어제는 고마웠어요.
소영의 눈이 커졌고 그녀는 말을 더듬으며 대답했어요.
네. 아, 아니에요. 제가 정말 죄송했습니다. 어제는 제가 너무.
미란은 손을 들어 소영의 말을 잘랐습니다. 그때 지점장이 상황을 눈치채고 급하게 다가왔습니다.
김미란 사장님, 어서 오세요. 무슨 일로 오셨나요?
저는 오늘 몇 가지 업무를 처리하러 왔습니다.
미란의 목소리는 담담했습니다. 지점장은 안도의 표정을 지었습니다.
저는 미란 식당의 모든 거래 계좌를 부산시민은행으로 옮기려고 합니다.
과연 미란과 소영 사이에는 어떤 일이 있었던 걸까요?